안녕하세요. 저는 네 번의 이혼과 다섯 번의 재혼을 한 칠십 세 여성입니다. 제 지난 삶을 되돌아 생각해보면 정말 믿을 게 하나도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많은 이혼과 재혼을 했을 정도면 저한테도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참한 며느리와 손녀, 손자를 두어 행복하게 살고 있지만 가끔은 제 아들이나 지금 다섯 번째로 재혼한 남편이 어딜 다치거나 일이 잘 안 풀리면 다 제 탓인 것만 같아 마음이 답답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 사연을 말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제 인생이 어떠했는지 판단해 줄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어릴 때부터 이야기해보자면 저희 집은 신발 장사를 해왔습니다. 시골에서는 고무신이나 집신을 팔다가 나중에 제가 서른 살쯤 됐을 무렵인 팔십 년대에 스포츠 운동화가 인기를 끌게 되었고, 몇 수 앞을 내어다본 아버지는 어렵지 않게 운동화 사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도 국민 운동화로 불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처럼 젊은이들이 신을 만한 운동화는 아니지만 아주 기본적인 디자인으로 예스러움이 묻어있고 싼 값에 팔고 있기 때문에 최근까지 제가 경영을 하다가 이제는 제 아들들에게 경영을 물려주게 되었죠. 어쨌거나 아버지는 유독 손으로 만드는 것들을 잘했고 동네에서도 만능 재주꾼으로 통하셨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가도 부잣집 따님이라고 별칭이 붙었었고, 그래서인지 저희 집안 때문에 저에게 다가오는 남자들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열아홉 살 구월 무서운 여름이 지나고 제법 선선해진 가을날 동네에 마실을 갔는데 우연히 징검다리 쪽 강변에 앉아 꽃을 꺾고 있는 제 또래 남자아이가 보이더군요. 그런 모습 자체가 저에겐 호기심의 대상이었기에 저는 다가가서 "예, 그건 무슨 꽃이니?" 하며 물으니 남자아이는 엉덩방아를 찢더니 금세 일어나 꽃을 뒤로 숨기며 "이건 그냥 내가 지은 이름인데 강변꽃이야. 나도 이름은 잘 몰라." 라고 하더라고요. 그 모습이 어찌나 제겐 신선했는지 모르겠어요. 그 남자아이와 이야기를 하다 보니 그 남자아이는 저보다 한 살 위였는데 집안에 돈이 없어 여기저기 힘쓸 일이 있으면 일을 해주고 푼돈을 받으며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마음 한켠이 짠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그런 생활을 하면서도 뭔가 씩씩해 보이고 명랑해 보이는 면이 보여 친구를 하자고 했었죠. 그 남자아이는 "나 너네 집 얼마나 잘 사는지 알아. 동네에 소문이 자자하다. 그런 네가 나랑 친구를 한다면 부모님이 싫어하실 거야. 그냥 앞으로는 마주쳐도 모르는 척하고 지나치자." 라고 하며 뜀박질을 하면서 가버렸습니다.
저는 집에 와서도 그 남자아이 생각으로 머릿속이 가득 찼습니다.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같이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저는 사 개월 동안 졸졸 따라다녔고 이내 그 남자아이도 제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와 아빠는 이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남자아이를 가만두지 않겠다며 그 남자아이 집을 쫓아가 한바탕 난리를 치셨습니다. 그 남자아이는 수치스러워하며 집을 뛰쳐나갔는데 그 뒤로 볼 수 없었죠. 저는 엄마 아빠에게 그런 게 무슨 상관이냐며 나를 찾지 말라고 하고 그 가족에게 사정을 해서 이렇게 첫 가정을 이루며 살았습니다. 너무나 적은 돈에 작은 고시원에 살았지만 저희 둘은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매일매일 붙어 지내는 것만으로 행복해하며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 아빠가 쫓아와 저희 집으로 쳐들어왔고 그렇게 저와 첫 남편은 이별을 하게 되었죠. 저는 몇 번이나 다시 도망쳐 보려고 했지만 부모님은 그런 틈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얼른 돈을 벌어 어엿한 성인이 되면 다시 그 남편을 찾아가리라 다짐했었죠. 그렇게 저는 대학교를 진학했죠. 어느 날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떤 오빠가 저에게 군것질거리를 주고 가버리더군요. 뭔가 낯이 익었지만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이 많으려니 했습니다. 그러다 이틀째 지나던 날 또 그 오빠가 다가와 저에게 간식과 함께 쪽지를 주더니 정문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궁금함에 정문 앞으로 갔고 알고 보니 동네에서 같이 놀고 지냈던 병혁이라는 오빠였습니다. 오빠에게 여태까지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꼭 그 남편을 다시 찾아갈 생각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 아빠는 안 되겠다며 대학을 그만두고 결혼해서 살라며 강제로 선을 보게 한 뒤 두 번째 남편과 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랑 사는 것이 싫어서 밤마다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그때마다 병혁 오빠는 어떻게 알았는지 집 앞을 지나시다가 저를 오빠 집에 묵게 해주기도 했어요. 오빠는 제가 불편한 게 싫다며 당분간 오빠 집에서 묵게 해주고 본인은 친구네 집에서 잤죠. 그렇게 병혁이 오빠에게 저는 점점 의지하게 되었답니다. 어떻게 알게 된 건지 몰라도 며칠이 지나자 시어머니가 쫓아와 구미호 같은 년이라며 더러운 것 욕이란 욕을 다 하더니 이혼을 시켰습니다. 저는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부모님은 그런 저를 한심하게 보시더니 그런 자식 하나 못 잊어서 이렇게 사는 거냐며 이제는 정말 좋은 사람으로 알아볼 테니 거기서는 마음 굳게 먹고 생활하라고 했었죠. 저는 너무 싫었지만 부모님에게 벗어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세 번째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이게 제가 스물다섯 살이 되던 해까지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세 번째 남편은 그래도 저에게 잘해주던 사람이었는데 또 알고 보니 병혁이 오빠와 아주 절친한 친구 사이더라고요. 그래서 셋이 자주 만나 술도 한 잔 기울이며 어울려 놀았습니다. 아직 어색한 남편이었지만 그래도 병혁이 오빠랑 친한 사람이라고 하니 왠지 모르게 마음이 갔습니다. 그렇게 일 년 정도 지내며 남편에게 조금이라도 정이 생길 무렵 남편이 집에서 거품을 물며 쓰러졌습니다. 남편은 화학회사 쪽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집에는 여러 가지 화학약품들이 있었고 꼼꼼한 남편은 그런 걸 철저하게 구분하는 편이었는데 정말 어떻게 된 건지 그걸 마시게 되어 바로 즉사를 해버리고 만 거죠. 이때쯤 되니 제가 문제인 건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 번째 남편의 시어머니도 너가 아주 남자들 기빨아먹는 못된 년이라며 때리고 화풀이를 하셨습니다. 그럴 때쯤이면 병혁이 오빠가 다가와 저를 위로를 해주었죠. 저는 그런 병혁이 오빠에게 어쩐지 내가 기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게 오빠와 저는 백년가약을 맺게 되었는데 처음엔 저도 저 같은 거 만나지 말라고 피해 다녔습니다. 하지만 오빠의 진심을 듣고 나니 한 번은 더 믿어봐도 좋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별로 자주 보지 않았던 오빠를 엄청 친근하게 대하셨고 저는 조금 의아했지만 워낙 오빠가 성격이 좋은 편이라 그런가 보다 했었던 거죠. 또 저희 부모님께 그렇게 잘하는데 흔들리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오빠가 제 마음을 잡기 위해 한 소리였는진 몰라도 고등학교 때부터 저를 좋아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정말 몰랐는데 그러면서 오빠가 그러더군요. 순이 너가 위험에 처할 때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내가 그때마다 나타나지 않았어? 나는 계속 널 지켜보고 있었어. 매일 너랑 같이 사는 꿈을 꿨어. 너가 다른 남자 곁에 있을 때면 너무나 불안하고 무서웠어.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오빠 동생 사이도 깨질까봐 그냥 옆에 있기로만 다짐을 했지. 근데 너 셋째 남편의 시어머니가 널 때리며 온갖 욕을 할 때 그동안 눌러왔던 너에 대한 감정에 한 번에 터지면서 내가 이 여자를 정말 지켜줘야겠다, 나밖에 없겠다 라는 생각에 적극적으로 너에게 내 감정을 표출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흔들렸습니다. 제 모든 과거를 알고도 이렇게 받아주는 사람이 있을까 싶었었죠. 그렇게 행복하게만 지내고 있었을 무렵 저는 장을 보러 시장에 갔다가 소스라치게 놀라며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바로 제 첫째 남편인 대혁이 오빠를 만났기 때문이죠.
저 때문에 시장이 소란스러워지자 대혁이 오빠가 제 쪽을 쳐다보게 되었고 오빠는 한달음에 저에게 달려왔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막걸리집에 들어가 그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술에 약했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취해버렸고 잠이 들었는데 일어나 보니 밤 열 시쯤 되었었고 옆을 보니 대혁이 오빠가 잠에 들어 있었고 실수를 해버린 것을 깨달았죠. 저는 너무나 당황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 뛰쳐나가 버렸고 너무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는 절 걱정한 병혁이 오빠는 정신이 나간 채로 온 동네를 뒤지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솔직하게 말할 용기가 없었던 저는 그냥 아는 언니를 만나 술을 마셨는데 그 언니 집에서 잠이 들어버려서 이제 막 오는 길이라고 했죠. 남편은 다행이라며 저를 부둥켜 안더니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혹시나 네가 바람을 폈다면 나는 그 남자를 어떻게 할지도 몰라 라고 했고 저는 그 순간 얼어붙은 느낌이었습니다. 살기가 느껴졌기 때문이죠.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특출난 구석이 있었습니다. 귀신을 보는 능력이 있었거든요. 어린 시절 어느 날 마을에서 막 뛰어놀고 있는데 한 아저씨가 저를 보며 계속 웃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구슬치기 공이 그 아저씨 발에 굴러갔고 저는 아저씨에게 아저씨, 그거 좀 여기로 던져주세요 했더니 아저씨는 그저 제 말을 듣고 웃기만 할 뿐 주워주질 않았습니다. 그때 같이 놀던 친구들이 얘 순이야, 무섭게 왜 그러는 거야? 누가 있다고 그래? 라고 이야기를 했고 저는 그때부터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그 이후로는 부모님만 알고 있지 아무도 제가 귀신을 본다는 걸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사람의 기운을 감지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그 사람을 보고 있으면 어떤 기운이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요? 뭐 예를 들어 대혁이 오빠를 처음 봤던 징검다리에선 유독 오빠에게 끌렸던 이유는 좋은 기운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대혁이 오빠가 같이 있으면 꽃밭에 굴러다니는 듯 환하고 밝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오빠 옆에 붙어있던 귀신은 두 명이 있었는데 한 명은 아주 나이가 많아 노쇠한 할머니로 보였고 한 분은 사십 대 중후반쯤으로 보이는 선비분이셨어서 좋은 수호령 같다는 느낌이 들었죠. 그런데 병혁이 오빠는 뭔가 모르게 음산한 기운이 돌았어요. 분명 행동이나 말투는 친절한데 가끔 소름이 오싹오싹 돋을 정도로 뭔가 그런 싸한 느낌이 있었죠. 그리고 오빠 옆에 따라다니는 한 명의 귀신이 조금 마음에 걸렸습니다. 오빠 옆에는 셋째 남편과 조금 닮아 보이는 남자분이셨는데 늘 오빠를 째려보고 있었거든요.
보통 수호령들은 그런 표정을 잘 안 짓는데 그게 또 의아하긴 했었어요. 그리고 또 한 명의 귀신은 그냥 보통의 수호령 같았지만 뭔가 표정이 오묘했어요. 뭐랄까, 질색하는 느낌? 이런 수호령들은 처음 보는 거라 저는 조금 의아하긴 했지만 워낙 오빠가 착하게 살았다 보니 안 좋은 무리들이 오빠에게 원망의 감정을 가지고 있나 싶었거든요. 병혁이 오빠는 정의로워도 너무 정의로워서 이상한 사람들에게 원한을 사는 일이 종종 있었거든요. 아무튼 그날 일은 여차저차 넘어가게 되었고 그러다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워낙 신혼이다 보니 병혁이 오빠는 별 의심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아이가 태어났죠. 그 누구도 닮지 않은 아이였어요. 대혁이 오빠의 아이가 아니었을까 하는 순간 병혁이 오빠는 자신의 고조 할아버지를 닮았다며 정말 핏줄은 무시 못한다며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렇게 저도 마음의 한시름을 덜고 나니 대혁이 오빠 생각이 났어요. 그렇게 조금 수소문한 끝에 대혁이 오빠를 다시 만날 수 있었죠. 대혁이 오빠의 형편은 옛날 그대로였습니다. 저와 그렇게 하룻밤을 보내고 나서 벌을 받은 것 같다며 와이프가 얼마 지나지 않아 죽었다고 했죠. 자기 탓인 것만 같아 괴로웠다고 했고 그것 때문이었는지 오빠의 수호령도 조금 기운이 많이 빠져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래도 오빠에겐 좋은 기운이 많이 남아있었죠. 그래서 저는 오빠에게 다시 한번 힘을 내라고 했습니다. 오빠는 분명 잘 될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빠는 저에게 고맙다고 인사하며 그래도 남편이 있는데 더 이상 자기를 찾아오지 않는 게 좋겠다고 했어요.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이 조금 아팠지만 그게 병혁이 오빠한테도 대혁이 오빠한테도 몹쓸 짓이란 걸 알고 있었죠. 그렇게 저는 세 살 터울로 희수라는 남자아이를 임신해 둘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이십오 년 동안 어떻게든 버티며 관계를 이어오다가 최근엔 결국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설명하려면 결혼 생활에 대해 조금 설명을 해야 해요. 남편은 결혼한 지 십 년째가 되던 해부터 조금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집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이 되던 해에는 거의 아무 곳에도 못 가게 감시하던 날들이 이어졌죠. 이십오 년째 되던 해에 아이들도 엄마에게 그만 집착하라며 남편과 싸우는 날들이 많아졌고 그런 남편은 살기를 띠며 폭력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무서운 저와 아들들은 남편을 피해 도망다녔고 아들들과 연고도 없는 통영 쪽으로 건너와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또 이상한 것이 제가 첫째 아들을 낳고 나서부터 남편에게 수호령인지 그냥 귀신인지 몰라도 남편 뒤를 계속 쫓아다니던 귀신이 있었습니다. 젊은 여자 귀신이었는데 검은 기운이 가득한 여자였었죠. 저는 이 사실을 남편에게 말하면 불안해할 것 같아 말하진 않았지만 가끔 남편을 쳐다볼 때면 그 여자가 눈에 들어와 남편을 제대로 쳐다볼 수가 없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어떨 땐 소스라치게 놀랄 때가 있었는데 첫째 아들을 그 검은 여자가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날은 말을 걸기도 했지만 귀신들은 제 말을 못 듣는 건지 모른 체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전혀 대화를 할 수 없었습니다. 어쨌거나 남편에게는 이유 모를 귀신들이 계속 늘어났었고 그런 영향이 저에 대한 집착으로 이어졌을 거라고만 생각을 했었죠. 그러던 어느 날 퇴근하고도 남을 시간인데 첫째 아들이 퇴근을 하지 않는 겁니다. 회사에 전화를 해도 아들에게 전화를 해도 받질 않았죠. 불안한 마음에 뉴스만 보고 있는데 제 첫째 아들인 태수가 뉴스에 나왔습니다. 바다에 빠졌다는 뉴스를요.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너무 밝고 활발한 아이였거든요. 자살수가 보이는 사람들은 그런 귀신들을 이끌고 다니는데 태수는 그런 귀신들이 전혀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살이 아닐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장례를 마무리할 즈음 병혁 오빠가 어떻게 알고 찾아왔습니다. 안 본 사이 더 소름 끼치게 변했더라고요. 사람의 몰골이 아니었죠. 저의 손을 잡고 그리웠어, 순이야. 내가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내가 너를 너무 사랑했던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될까? 너가 언젠간 나를 떠나버리지 않을까? 매일 노심초사했어. 그래서 그런 거야. 순이 너를 너무 사랑해서. 라며 광기 어린 눈으로 저를 쳐다보더군요. 그 순간 저를 붙잡은 남편의 손이 시꺼멓게 물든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기엔 바닷물 냄새가 났죠. 저는 설마 했습니다. 자기 아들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겠냐 싶었어요. 그 순간 죽은 태수가 아빠 뒤에 나타나 괴로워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살기를 띈 눈으로 병혁 오빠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병혁 오빠에게 미쳤어? 어떻게 그런 짓을 해? 오빠가 그런 거야? 라며 소리를 질렀더니 병혁 오빠는 순간 눈빛이 돌변하더니 저에게 귀 근처에서 속삭였습니다.
어떻게 한 거야? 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저를 무서운 눈으로 쳐다봤습니다. 저는 입을 틀어막으며 죄값하다. 어떻게 그런 짓을 해? 하며 악을 질렀는데 그 순간 병혁이 오빠는 태수, 어차피 걘 내 아들도 아니잖아. 그리고 걔네 아들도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저의 손을 꼭 붙들고 그러니까 왜 그런 짓을 했어? 나밖에 모른다면서 왜 그런 짓을 했어? 빨리 다시 집으로 돌아가자. 라며 미친 사람처럼 절 끄집어내려고 했습니다. 그때 둘째 아들의 신고로 남편은 잡혀가게 되었고 저는 재수사를 요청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징역살이를 하게 되었죠. 그런데 경찰 수사 과정에서 저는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이번이 두 번째였다고 합니다. 남편 입으로 고백했다고 하더라고요. 제정신이 아니라 확실하진 않지만 저의 세 번째 남편이었던 사람, 화학회사를 다니던 그 사람을 자신이 했다고 시인을 했다더군요. 워낙 막연하게 지내던 사이라 저희 집을 자주 왕래했었기에 아무도 의심을 하지 못했던 겁니다. 세 번째 남편은 자주 마시는 레몬물을 남편만 마시던 물병에 따로 두었었습니다. 이를 한 병혁 오빠는 거기에 뭘 넣은 거죠. 당연히 경찰들은 워낙 화학약품이 많아서 본인 실수로 죽었다고 수사 종결을 했었고요. 저는 세 번째 남편의 시어머니를 찾아가 이 사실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소스라치게 놀랐어요. 집에 있던 가족사진에서 한 남성을 가리키며 누구냐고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는 그건 자신의 아버지라고 소개를 하는 겁니다. 병혁 씨를 쫓아다니면서 째려보고 다녔던 그 남성분이셨습니다. 아마 그 사실을 안 할아버지의 영혼이 그 사실을 알려주려고 했던 것 같더군요. 그러다 보니 그 검은 여자도 생각이 났습니다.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첫째 아들인 태수의 친모거나 할머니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소문 끝에 첫째 남편이었던 대혁이 오빠를 찾아갔어요. 아내의 이야기를 해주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오빠에게 연락을 해 카페에서 만나자고 했고 오빠는 알겠다고 하며 약속한 날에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아빠를 데려다 주겠다고 나섰던 아들은 카페 앞까지 대혁이 오빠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인사만 하고 돌아갔지만 전 그 아들에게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어딘가 모르게 저와 너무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이마에 조금 불룩 튀어나온 점이 있었습니다. 그게 보기 싫어 나중엔 시술을 해 지워버렸지만 그 아들에게 저와 똑같은 점이 있었습니다.
소스라치게 놀라는 저에게 대혁이 오빠는 나를 너무 많이 닮았지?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빠 어떻게 된 거야? 전 와이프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야? 했더니 오빠는 아니, 그 사람과는 아이가 없었어. 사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와이프가 자살을 했거든. 문자만 남기고 죽었는데 나한테 영문 모를 말만 남기고 자살을 했어. 그렇게 첫사랑에 대한 사랑이 깊었냐면서 그냥 대놓고 만나지 왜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냐며 뭐 그런 문자만 남기고 죽어버린 거지. 씁쓸하게 웃어 보인 오빠는 너와 내가 만날 걸 어떻게 알게 됐나 봐. 그러다 보니 봉사를 하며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보육원에 봉사를 가게 되었어. 거기서 유독 어린 갓난아이가 있었는데 왠지 모르게 나를 닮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혹시나 입양이 가능하냐 물어봤고 그렇게 내가 저 아이를 입양해서 키웠던 거야. 근데 어쩜 자라면 자랄수록 나를 닮는지 이런 인연도 있나 싶더라고 하며 아들 자랑을 내내 했습니다. 전 오빠에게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들을 했고 오빠는 알 수 없는 표정을 지었죠. 그러더니 제게 너한테 정말 못할 짓인 거 알지만 혹시 모르니 우리 유전자 검사를 해보는 게 어때? 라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그 아들을 본 순간 뭔가 내 아들 같다는 느낌이 들어 빠르게 검사를 진행했고 그 결과 아이는 대혁이 오빠와 저의 친자식이란 결과를 받게 되었어요. 저와 대혁이 오빠는 그날 부둥켜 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이 사실을 둘째에게도 말을 했고 차라리 잘 됐다며 엄마에게 좋은 남편이라면 자기에게도 좋은 아빠가 돼주실 것 같다고 했죠. 그렇게 둘째 아들인 희수와 우리 부부의 친아들인 수혁이와 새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아들들의 성화에 못 이겨 오십팔 세라는 나이에 결혼식이라는 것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대혁이 오빠와의 신혼생활을 들킨 것도 병혁이 오빠가 저희 친정 부모님께 일러바친 것이었고 둘째 남편과 헤어진 것도 병혁이 오빠가 자신의 집에 자고 있는 모습을 찍어 시어머니께 보내주었기 때문이었죠. 정말 한 남자의 잘못된 사랑으로 인해 제 소중한 인연을 너무 돌고 돌아 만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아빠가 물려주신 운동화 회사를 물려받게 되었고 칠 년 정도 경영을 하다가 지금은 두 아들들에게 공동대표를 맡겼습니다. 저희는 평화로운 노후 생활을 즐기고 있답니다.
남편이 여럿 바뀌는 걸 보셨던 아버지는 너에게도 기술이 있어야겠다며 저에게 늘 기술을 가르치셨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도 사업을 물려받아 이렇게 대대로 물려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삶은 끝까지 가봐야 한다는 걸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노파심이겠지만 항상 사람을 조심했으면 좋겠네요. 제가 처음엔 여기에 제 삶에 대한 평가를 받고 싶었기도 했고 걱정들도 많았었는데 오히려 사연을 쓰기 위해 몇 번이나 제 삶을 되돌려보니 인생은 끝자락이 중요한 게 아닌가 싶네요. 그동안 마음고생했던 거 지금 다 누리고 있으니 이것만큼 감사한 인생도 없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늘 감사하며 행복한 인생